죽지 않는다. 근데 이 사람은 아이고, 근데 뭐 지나간 거는 놔두고 이래 볼 때는 이 사람이 지금 정말로 이렇게 요 앞전에도 그랬지만은 이 사람은 너무 이렇게 진짜 독한 사람이에요. 독한 사람. 독한 사람이고. 안녕하세요. 일월성관입니다. 마산에.
선생님, 이번에 국회의원 선거가 있지 않습니까?
네.
제가 궁금한 게 있는데요.
네네.
혹시 더불어민주당 당대표 이재명에 대해서 신점을 좀 풀어줄 수 있어요?
네, 제가 이재명이에 대해서 그러면 한번 풀어볼게요. 앞으로 어떻게 될 건지 제가 한번 봐드릴게요. 이재명은 그러면 몇 년생이에요?
63년생 토끼띠입니다.
73년생 토끼띠. 생일은요?
음력 10월.
10월달이네. 이재명 씨 63년생 10월생이라 제가 이렇게 한번 이 앞으로 어떻게 또 나갈 건지 제가 한번 유튜브에 올린 적이 있지만은 또 이제 이렇게 앞으로 어떻게 될 건지 제가 한번 이렇게 한번 풀어보겠습니다. 신점으로. 그랬는데 이 사람은 제가 볼 때는 이렇게 죽지 않는다. 불이 꺼지지 않는다. 죽지 않는다. 근데 이 사람은 아이고, 근데 뭐 지나간 거는 놔두고 이래 볼 때는 이 사람이 지금 정말로 이렇게 요 앞전에도 그랬지만은 이 사람은 너무 이렇게 진짜 독한 사람이에요. 독한 사람. 독한 사람이고 막 이렇게 큰 이렇게 뭐 중국에 가면 이렇게 막 이 나무가 무슨 막 이런 많이 이런 막 비석같이 이렇게 막 칼처럼 그렇게 서가 있는 그런 나무들이 많잖아요. 장가계 가면은. 그렇듯이 그런 나무, 돌나무에서도, 돌나무 거기서도 뿌리를 내릴 수 있는 사람이, 독한 사람이 이재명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. 이 사람은 그런 나무에, 우리가 이래 볼 때는 아, 저 나무에 어떻게 해서 뿌리를 내려서 저 나무가 살고 있지 싶을 정도로 그런 모지고 독한 사람입니다. 독한 사람이고 뭐 얄궂이 뭐 이렇게 막 인간으로 뭐 고통을 받았다든지 뭐 인간으로 이렇게 자기가 이제 이 나쁜 짓을 해서 막 그런 겪었던 일, 모든 일 그런 걸 자기는 눈도 깜짝 안 해요. 눈도 깜짝 안 하고 나는 어째든지 간에 나는 내가 앞으로 나를 하늘 밑에 돌바닥에 내가 맨 돌바닥에 갖다 놔도 나는 살아남는다는 그런 욕구 하나로 지금 마음을 가득 차갖고 지금 밤에 이 사람이 우울증도 없잖아 조금 있습니다. 우울증도 좀 있고 마음에 이렇게 막 너무 이렇게 불안하고 심란하고 어떨 때는 너무 이렇게 불안하고 이래서 술을 좀 많이 좀 먹고 그런 것도 있고, 진짜 안 좋았던 일, 있었던 일, 이게 지나간 일들을 이렇게 주마등처럼 이렇게 생각을 해보면은 너무너무 자기도 울어요. 자기도 모르게 베개짓을 적실 정도로 너무 이렇게 많이 울어요. 내가 이렇게까지 내가 힘들면서 정말로 내가 저 강을 내가 건너올 정도로 내가 너무 많이 힘들었는데 여기서 내가 주저앉으면 나는 안 된다는 그 마음, 그 한 가지 그거 딱 이런 딱 꽂힌 그런 대쪽 같은 그런 마음으로서 지금 걸어가고 있거든요. 걸어가고 있기 때문에 어느 누가 나를 찝쳐도 소리 없는 총을 놔도 나는 일어나서 나는 꼭 나는 일어서서 또 쓰러지면 또 일어나고 오뚜기처럼 12번을 쓰러져도 나는 내가 일어나서 다시 한번 이렇게 재기해보고 싶은 그런 마음이 고래아이면 굴떡이에요. 내가 볼 때는. 그 지나온 세월만큼이나 내가 절대로 나는 여기서 주저앉으면 안 된다. 내가 물에 빠져도 나는 나와야 된다. 나는 누구가 내를 갖다 쳐박아도 나는 일어서야 된다는 그 진짜 마음 하나로 지금 일편단심으로 지금 꼭 나라에 나는 녹을 묻고 나는 큰 진짜 간을 쓰고 내가 우리나라 중생들을 한번 구제해보고 싶다는 그런 포부심이 있는데, 근데 그게 자기 마음대로 될까 안 될까 그러는 자 이래 마음에서 갈등이 엄청 심하게 와요. 지금 갈등이 너무 심하게 오는데 진짜 병이 될 정도로 그런 다른 사람 같으면 벌써 포기하고 지금 벌써 나갔어요. 이 자리를 이렇게 차고 있을 사람도 아니고. 근데 굳건한 굳건한 그런 마음 하나로서 지금 진짜 이 마음은 어느 누구도 윤석열이도 따라올 수가 없어요. 이런 마음은 이런 마음으로 앞으로 우리나라에 이렇게 이 사람이 높은 사람이 돼서 이렇게 정치를 한다면은, 이런 마음으로 정치를 한다면 우리나라가 바로 서게 되죠. 바로 서게 되고 올바르게 된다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. 그런데 이 사람은 꼭 죽지 않아요. 죽지 않고 또 지금 이게 4월, 이제 내일 모레 되면 이제 4월 달인데, 4월 달부터 또 이제 이렇게 한 조금 지나고 나면은 조금 이제 7, 8월부터 또 내년 후기 이래 이제 들어서면은, 가을이 되면은 또 이제 이게 차츰 차츰 이렇게 또 쓰러져 가는 그런 고목나무가 또 다시 이렇게 꽃을 피울 수 있는, 잎이 날 수 있는 그런 상황을 가져올 수는 있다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. 생각이 들고 지금 바로 선거가 끝나서 이 사람은 이제 이게 국회의원이 안 되고, 이 안 되고 이제 다시 그걸 한다면은 안 되면은 이 사람은 저 가야 됩니다. 징역살로 가야 됩니다. 징역살이를 가야 되고, 거기 쳐들어가야 돼요. 살로 가야 돼요. 지금 살로 가야 되는 그런 판인데, 국회의원이 된다면은 또 이게 다르죠. 다르는데 국회의원을 뭐 그리 쉽게 잡아 열 수는 없잖아요. 그랬는데 이 사람은 아무리 잡아였고 아무리 지가 징역을 살고 논다 해도 이 사람은 또 죽지 않고 또 일어서서 자꾸만 이 사람은 자꾸 또 천번이고 만번이고 도전할 거예요. 아까 내가 그러잖아요. 오뚜기처럼 이렇게 일어섰다가 또 떨어지면 넘어지면 또 일어선다고 그랬잖아요. 그랬는데 이 사람은 제가 볼 때는 앞으로 국민의힘에는 지금 윤석열이 당은 지금 한동훈이가 지금 나서서 지금 표를 이렇게 많이 얻으려고 엄청나게 지금 애를 쓰고 있거든요. 애를 쓰고 온 나라를 다니면서 지금 그 인기가, 한동훈이 인기가 지금 하늘을 쑤실 정도로 진짜 찌를 정도로 그만큼 인기가 있잖아요. 그런데 대통령은 뭐 하는 겁니까? 내가 볼 때는 술이나 퍼마시고 허지부지하게 헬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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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갖고는 이러면 되겠어요? 대통령이 아닌 이재명이도 이렇게 지금 고통을 받고 있으면서도 지가 올라가려고 얼마나 이렇게 힘을 쓰는데 대통령은 뭐 하는 거야? 내가 볼 때는 진짜 아이고 우리가 이렇게 표를 잘못 찍었는가는 모르겠지만은 우리가 볼 때는 너무 너무 이렇게 흐지부지하게 이렇게 책임감이 없다는 그런 게 너무 많게 보여요. 저는 저로서는 그런 게 좀 많이 느껴지고 그렇습니다. 저는 뭐 아무것도 모릅니다. 저는 이 당도 저 당도 아니고 무당일 뿐입니다. 그랬는데 제가 이게 신점으로 볼 때는 아무리 그래서도 이재명이는 죽지 않고 다시 일어서서 다시 이렇게 빛을 볼 수 있는 그런 이 맹기를 타고 전기를 탔다고 생각합니다. 그러고 내년에 되면 또 더 이렇게 죽었던 이 풀이 다시 이렇게 잎사구가 다시 피어나서 이 사람은 앞으로 이렇게 가야 될 길을 자기가 걸어갈 것 같은 그런 새로운 인생을 또 이렇게 제2의 인생을 또 살아갈 수 있는 그런 사람으로 저는 밝혀지거든요. 그러니까 어쨌든지 간에 이 사람을 여러분들 항상 이재명이가 재명이가 무슨 어째서 이재명입니까? 이름과 같이 나라를 떨칠 수 있는 그런 인이 됐으면 정말 좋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